농한기가 지나고 이제 일철이 돌아왔어요. 제일 먼저 한 일손이 저희 남편이 지금 고추밭에 집을 깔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최고의 영양분이 뭘까요? 나무 껍질. 강은 아빠, 이건 뭘 뿌린 거예요? 일에 열중하느라고 대답이 없네. 자, 이게 작년에 우리 집 앞에 친환경 논에서 벼베고 벼집이죠. 볏짚. 이렇게 기계를 묶어놨다가 이제 지금 2월 달에 고추밭 조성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깔아주는 게 있어요. 오개비트 유기농업 자재. 먼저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아이고, 우리 남편, 우리 집 일꾼, 저는 보조. <laughs> 힘들다고 저는 못하게 해서 그래도 옆에만 있어도 너무 좋아하잖아요. 남자들은. 응원차 제가 이제 나왔죠.
이제 오개비트는 땅심을 높여주고 땅에 이제 땅 흙을 영양분을 보급해주는 그런 비료예요. 우리 애기똥풀네 전경입니다. 저기 우뚝 솟은 게 강화 고려산이에요. 그리고 저 논 너머로 바다 건너에 삼산, 그 다음에 작은 섬들이 보이는데요. 저 섬들은 아차도, 보름도, 섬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네. 여기는 우리 동네 앞에 죽산포구. 6.25 전에 우리 남북이 한 민족이었을 때는 북쪽에서 조기배가 여기 죽산포구에 머물렀는데 그 배를 대놓으면 그 다시 마치 멀리서 보면 그 대나무 숲 같다 해서 포구를 죽산포구라고 그렇게 불렀다고 해요. 우리 마당엔 작년에 추수한 벼가 저렇게 아직 있어요. 여름방아 쪄서 이제 또 그게 농촌에서는 현금이에요. 뒀다가 이제 필요한 때 팔아서 쓰는 거죠.